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재미동포 사회에서 발생한 이 재외 선거관리위원회와 한인 언론사 간에 지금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보, 네, 왕장을 찬 이 재외선거관이 언론사 감찰 나섰다, 뭐 이런 보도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있는 애틀란타 지사인 것 같습니다. 이 광고를 게재를 했는데 그 게재한 광고가 이 선거법 위반 여부, 이 선관위로부터 이 조사를 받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 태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 고압적인 그런 자세로 이 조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용을 보겠습니다. 미국에 파견된 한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 재외선거관이 한인신문사를 상대로 고압적이고 일방적인 태도로 조사를 하고 있어서 논란이 일고 있다. 미국의 언론사인 한인신문사를 한국법에 따라서 규제하려는 시도까지 이렇게 해석될 수가 있다고 하면서 이 한국 한인사회의 반발이 예상이 된다, 이런 보도고요. 원인을 보니까요, 한인신문사에 4월 10일 총선 비례대표로 나간 해외동포 세계 지도자협의회 김명찬 이사장을 적극 지지한다는 광고를 게재한 것이 원인이 되었다. LA 중앙일보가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재외선거관이 해외 한인신문사를 대상으로 공직선거법 93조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나선 것이다. 네, 이 광고 문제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 그러면 이 공직선거법 93조 어떤 내용이냐? 선거일 180일 전부터 해외에서 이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지지 또는 비판하는 종이 인쇄물, 신문 광고라든가 전단지, 홍보지 이런 거는 원천 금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해외입니다. 그러니까 4월 12일 선거일 기준 180일, 보통 한 180일이니까 6개월 정도 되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해외에서는 그런 선거에 대해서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지지 또는 비판하는 그런 거를 이렇게 종이 인쇄물로는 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게 있는 공직선거법에 나와 있는데, 한인 이 신문사들이 이런 거를 잘 모르고 이렇게 광고를 게재했다. 그래서 그거를 조사하는 과정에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애틀란타 재외선거관은 조사 과정에서 신문사 광고 담당자에게 선거법을 위반하면은 시민권자라도 한국 입국을 금지한다는 등 협박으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까지 했다. 현재 애틀랜타 중앙일보가 이렇게 보도를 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현재 이 중앙선관위는 인터넷, 전화, 말로 하는 선거운동만 허용을 하고 있다. 만약 이 선거법을 위반할 경우 시민권자는 한국 입국이 금지되고 재외국민은 귀국 시 선거법 위반 수사를 받아야 한다. 이 규정에, 이 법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이 선거일 180일 전부터는 그러니까 어떤 정당이라든가 후보를 지지하는 그런 내용의 어떤 종이 신문에 내거나 광고를 낸다거나 어떤 그런 홍보지를 만들어서 이 배포하는 게 원천으로 이 금지가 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고, 그러니까 인터넷이나 전화나 말로 하는 거는 괜찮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이 선거법을 위반을 하게 되면은 시민권자 하더라도 한국 입국이 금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재외 국민은 한국에 들어와서는 이 선거법 위반 수사를 받을 수가 있다, 받게 된다. 이렇게 법으로 규정되어 있다. 뭐 이렇게 알아둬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이 한국의 재외선거 규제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다, 이렇게 미국에 있는 한인 언론사들이 지적을 하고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예를 드는데, 미국의 수정헌법 1조에 명시된 이 표현의 자유, 이거에 근거해서 언론사는 이 대선 후보 지지를 허용을 하고 있다. 근데 이렇게 한국의 이 선거법은 이 한인 신문사들이 이렇게 182 전부터 이렇게 언론에 어떤 대선 후보 뭐 이런 지지 선언 뭐 이런 것도 허용되지 않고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너무 지나친 규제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지적을 하고 나오고 있는 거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법인을 등록한, 그러니까 미국의 법인을 등록한 한인 언론사 또는 한인 시민권자를 대상으로 재외선거관이, 한국에서 파견 나간 재외선거관이 조사를 벌이는 행위, 요게 미국의 주권 침해에 해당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한국 법무정책연구원의 말을 빌려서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정부기관 직원이 파견 국가의 사전 승낙 없이 수사 형태를 벌이면은 주권 침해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문제로 지금 미국 사회에서, 재미동포 사회에서 한인 언론사와 이 선거관리위원회, 이 선거관 간의 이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다. 이 뉴스 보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저는